그냥 최원현. 이 밤중에 웬일이냐? 그냥요. 그냥? 내 대답이 신통치 않았는지 장인어른께서 반문을 하신다. 그리곤 그냥이라고? 혼잣말처럼 하시더니 자정이 넘어 찾아온 딸과 사위가 가져온 것들을 주섬주섬 꺼내보면서 이건 다 뭐냐 하신다. 그냥요. 내가 또 그냥이란다. 뭐가 그냥이란 말인가. 하지만 장인어른도 이제는 더 이상 반응을 안 하신다. 그냥으로 다 통한 것 같다. 요즘 세상은 너무 다양하고 복잡하다. 복잡하다는 것은 정확을 요한다는 말도 된다. 다양하고 복잡하기 때문에 무엇든 확실히 해야만 한다. 대충 넘기거나 넘어갔다간 큰 코 다친다. 그러다 보니 쉽게 간단하게 설명할 수 없는 것들이 너무 많다. 분명하고 정확하게 해야 한다. 그러나 이해하려고만 들면 더없이 간단하고 쉬운 것일 수 있다. 묻고 답하는 말도 내가 알아들었다는 그 말의 뜻이 무엇인지 알겠다는 의미만 전달되면 된다. 그냥은 내 나이쯤의 세대가 살아온 삶의 분위기였다. 하나같이 어렵고 힘들기만 했던 날들을 하루하루 살아가면서도 오늘보다는 나을 내일, 더 이상 나빠질 것이 없을 내일이기에 절망보단 희망을 더 가까이 할 수 있었는지 모른다. 그런데 요즘의 사람들을 보면 너무나 똑똑하고 정확해서 조금의 미련이나 여유조차 가져볼 수 없게 살벌한 느낌이 들곤 한다. 사나흘, 두어 대, 대여섯 개 등 정확하지 않아도 얼마큼인지를 충분히 알아듣던 그런 셈법의 여유로움까지도 사라져버렸다는 아쉬움이다. 장인어른께서 아이들 소식을 물으신다. 나는 또 그냥요 한다. 그렇다. 덜 할 것도 더할 것도 없이 잘 지내고 있는 딸 내외와 두 손녀다. 미국의 아들 내외도 요즘엔 전화가 뜸하다. 바쁘기도 하겠지만 시차를 맞추기가 어려우니 전화하는 것도 쉽지 않을 게다. 아마도 내가 전화를 하여 별일 없느냐고 물으면 녀석도 그냥요 할 게다. 그런데 다른 어떤 많은 말보다도 그 한마디가 오히려 정겹고 편안하다. 특별히 좋은 일은 없지만 나쁜 일도 없다는 것이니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. 시계를 보니 미국은 저녁 여덟 시쯤 되었을 것 같다. 문득 전화를 한번 해보고 싶어진다. 아들에게 외할아버지 목소리를 들려주면 좋아할 것이다. 신호가 간다. 아마 틀림없이 잘 지내니? 하고 내가 물으면 아들 녀석은 그냥요 할 게다. 그냥, 그래, 그냥만큼 그렇게 살아주는 것도 얼마나 고마운가. 그래, 나도 그냥이다.